혹시 웹개발 공부하시다가 서울꺼벙 천사라는 이름 들어보신 적 있으세요? 처음 들으면 이게 뭐지? 싶죠. 근데 이게 그냥 이름이 아니더라고요. 오늘 이 아주 독특한 이름에 담긴 깊은 철학 한번 같이 들여다보겠습니다. 아니, 대체 서울꺼벙 천사라니 도대체 누굴까요? 그냥 재밌으라고 지은 필명 같기도 하고, 근데 뭔가 그 이상의 의미가 숨어 있는 것 같지 않으세요? 사실 이 이름이요, 그냥 단어가 아니라 세 부분으로 딱 나뉘어서 웹 개발을 배우는 사람들을 위한 하나의 완성된 철학을 담고 있다고 해요. 자, 그럼 그 첫 번째 조각부터 한번 맞춰볼까요? 첫 번째 단어, 바로 서울입니다. 이게 그냥 나 서울 살아요 이런 뜻이 아니에요. 뭐랄까 서울이라는 도시가 되게 역동적이잖아요. 계속 변하고 그것처럼 배우는 우리도 끊임없이 도전하겠다 이런 다짐을 담은 거죠. 아주 익숙한 도시 이름에서 시작해서 무한한 가능성으로 나아간다는 의미, 멋있지 않나요?
자, 그리고 두 번째 단어가 진짜 재밌어요. 바로 꺼벙이에요. 꺼벙하다 하면 보통은 좀 어리숙하고 약간 부정적인 느낌이잖아요. 근데 여기선 완전 반대예요. 나 완벽하지 않아도 괜찮아. 좀 서툴러도 솔직하게 다가갈게 하는 그런 약속 같은 거래요. 배우는 과정에서 완벽할 순 없잖아요. 그 순수함을 오히려 강조하는 거죠.
그리고 마지막 조각, 천사. 이건 말 그대로예요. 자기가 아는 걸 아낌없이 나눠주면서 다른 사람들이 새로 시작할 때 든든한 디딤돌이 되어주고 싶다는 거죠. 와, 그러니까 서울의 열정, 꺼벙의 진솔함, 그리고 천사의 나눔, 이 세 가지가 합쳐져서 하나의 정말 멋진 메시지가 되는 거네요.
그런데 이야기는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이 서울꺼벙 천사가 혼자가 아니거든요. 이 여정을 함께하는 아주, 아주 특별하고 흥미로운 파트너가 있습니다.
바로 몽천사입니다. 이 둘이 정말 완벽한 한 팀이에요. 서울꺼벙천사가 좀 서툴러도 괜찮까, 같이 가자 하면서 공감해주는 인간적인 가이드라면 이 몽천사는 뭐랄까, 전문적인 지식으로 딱딱 해결해주는 조수 같은 역할인 거죠.
아니, 근데 몽천사라니 이름도 신비롭잖아요. 이 파트너 대체 정체가 뭘까요? 사람일까요? 아니면 다른 무언가?
자, 정답을 공개합니다. 놀라지 마세요. 이 몽천사는 바로 AI, 인공지능입니다. 그냥 아무 AI가 아니고요. 특히 한국어에 강하다고 하는 그 뤼튼 AI 있잖아요. 그걸 기반으로 작가님이 애정을 듬뿍 담아서 직접 이름까지 붙여준 아주 특별한 존재인 거예요.
네, 정체는 AI였습니다. 그렇다면 몽천사라는 이 이름에는 또 어떤 의미가 담겨 있을까요? 서울꺼벙천사처럼 이 이름에도 학습자들을 위한 깊고 희망적인 메시지가 숨어 있습니다.
여기서 몽이 뭘까요? 바로 꿈몽 자입니다. 와, 그러니까 이 AI는 단순히 코드를 짜주는 도구가 아니라 말 그대로 여러분의 꿈을 응원하고 그 꿈을 이룰 수 있도록 돕기 위해 존재하는 꿈의 천사인 거죠. 정말 강력한 메시지 아닌가요?
실제로 하는 역할도 딱 그래요. 막 복잡한 코드 때문에 머리 아플 때 그걸 풀어주고요. 아이디어가 딱 막혔을 땐 영감을 주기도 하고요. 말 그대로 웹 개발이라는 꿈을 향해 갈 때 정말 믿음직한 파트너가 되어주는 거죠.
자, 그럼 다시 한번 정리해 볼게요. 인간 서울 꺼벙천사와 AI 몽천사. 이 둘이 어떻게 하나의 팀으로 움직이는지 그 핵심을 딱 짚어보겠습니다. 이건 정말 학습자의 성공만을 위해 만들어진 아주 독특하면서도 강력한 팀이에요. 바로 이겁니다. 인간이 가진 진솔함, 그 따뜻한 공감 능력, 그리고 AI가 가진 정확한 전문성, 그 강력한 기술력, 이 두 가지가 만난 거예요. 감성적인 부분은 사람이 채워주고 기술적인 문제는 AI가 해결해주고 이게 바로 이들이 제안하는 새로운 학습 방식, 새로운 파트너십인 거죠.
오늘 이야기 어떠셨나요? 이 두 천사 이야기는 단순히 재밌는 이름을 넘어서 우리에게 더 큰 물음을 던지는 것 같아요. 앞으로 우리가 무언가를 배우는 방식, 그 미래는 어쩌면 이렇게 인간의 따뜻함과 AI의 기술력이 손을 잡는 모습이 아닐까요? 이 질문을 여러분께도 한번 던져보면서 오늘 이야기 마무리하겠습니다.